Although란 접속사는 뭐에도 불구하고란 뜻이고요. though나 even though로 바꿀 수 있죠. 접속사라는 건 뒤에 주어, 동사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같은 뜻이지만 despite와 in spite of는 전치사기 때문에 바꿀 수는 없습니다. 바꾸는 방법은 얘네를 주고 despite나 in spite of를 주고 the fact that 한 다음에 simple repetition does help us learn 뭐 이렇게 하면 바꿀 수는 있어요. Even if로는 바꾸지 마십시오. 그건 가정일 때 쓰는 거라 even if로는 바꾸지 마세요. 그래도 접속사긴 하지만 바꾸지 말란 얘기입니다. 그 다음 얘를 꾸미는 이제 강조죠. Does help. 정말로 도와줘. Help 목적어 to나 원형이 가능합니다. To 써도 되고요. 여기는 접속사 that이죠. 주어, 동사, 목적어로 완전합니다. 계속적 용법이니까 that은 안 되고요. 얘는 정교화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And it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뒤에 보어절로 when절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의주동으로 보면 되고 이렇게 병렬입니다. 여기는 목적격 관대가 빠져서 이렇게 꾸미죠. 그 다음에 요 아래 보면 여기도 전치사 뒤에 의주동, 의주동, each of 복수지만 단수를 씁니다. 여기 determine의 목적어로 얘도 what절이 들어와 있고요. That으로 바꾸면 안 되겠죠. 둘이 병렬입니다. 얘를 꾸며주는 분사고 뭐 that shows 이렇게 바꿔도 상관은 없어요. 아, 과거 시제니까 that showed 로 바꿔도 상관은 없고 얘는 접속사 that 주어, 동사, 목적어로 완전하죠. 그 다음 they 다음에 요 themselves는 재귀용법입니다. 빠지면 안 돼요. 그냥 them이라 써도 안 되고요. 얘를 꾸미는 pp 분사고요. 여긴 주격관대 that, 그 다음에 was 정도 빠져 있고 be known as가 뭐뭐로서 알려진 거라 얘를 이런 전치사로 바꾸면 안 돼요. for는 뭐뭐 때문에 알려진 거죠. 그 의역해서 뭐뭐로 유명하다고. to는 누구에게 알려지는 거고 by는 뭐뭐로 알 수 있다기 때문에 의미가 다 다릅니다. 바꾸지 마세요. 접속사 that이고요. 주어가 여기까지. 동사, 목적어 완전하죠. 얘는 help 목적어 to나 원형. 그 다음에 imagining 다음에 여기 that이 빠져 있어요. 어, sorry, sorry. Imagining 다음에 명사절로 의주동이 들어와 있죠. 의, 주, 동. How the matter relates to your own interest and goals까지. 여기까지가 주어 파트입니다. 서술형을 낸다고 하면 이 의주동 애들이 좋아요. 뭐 요놈도 좋고요. Which 뒤에도 좋고요. 요 마지막 문장도 좋고요. 얘가 근데 애초에 어법 문제였죠. 그래서 어법을 객관식으로 또 내긴 좀 부담스럽고 서술형으로 고치기를 낸다거나 아니면 방금 말한 것처럼 영작형을 낸다거나 뭐 이런 건 가능합니다.
내용 한번 볼게요. 단순한 반복이 정말로 우리한테 배우는 걸 돕긴 하지만 심리학 연구가 발견했는데요. 우리는 정보를 습득합니다. 가장 효과적으로요. 정교화와 함께. 정교화. 그것은 우리가 활발하게 그것의 의미를 생각할 때이며 그리고 연관 지을 때예요. 그 자료를 뭔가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뭔가와. 네, 됐죠? 만약 너가 기억하길 원한다면 다른 관점을 심리학에 예를 들어볼게. 생각하려고 해봐. 어떻게 각각의 관점이 다른가? 다른 관점들과. 너가 비교를 할 때 결정해. 뭐가 가장 중요한지 각각의 것에 관해서. 그런 다음에 그것을 연관 지으려고 해봐. 특징들과 다른 관점의 특징들과. 여기까지는 요 얘기인 것 같죠? 활발하게 의미를 생각해 보는 것. 그러니까 정교화의 예시입니다. 중요한 연구에서요, 보여주는 정교화 암호화, 정교화하는 암호화의 효과성을 보여주는 연구에서 이 사람들은 발견했는데요. 학습자가 정보를 최고로 잘 배운대요. 그들이 관련 지을 때 그 정보를 스스로의 면과 현상인데 알려진 거랍니다. 자기 참고 효과라고 알려진. 이러한 연구는 시사하죠. 상상하는 것, 어떻게 자료가 너 자신의 관심과 목표와 연관이 있는지를 상상하는 것은 너를 그 자료를 배우는데 도와줄 거랍니다. 그러니까 이게 첫 줄 주제문이죠, 지금. Topic sentence입니다. 그러니까 반복이 도움이 되긴 하겠지만 정교화를 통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데 그 의미를 활발하게 생각해 보는 거죠. 적극적으로. 그리고 아는 거랑 이어보는 거야. 예를 들어 심리학의 다른 다양한 관점을 기억하려고 할 때 어떻게 각각의 관점이 서로 다른지를 생각해 보고 비교할 때는 가장 중요한 걸 결정한 다음에 그걸 relate죠. 이어보래요. 다른 관점의 특징들과. 중요한 연구에서 학생들은 정보를 최고로 잘 배우는데 스스로의 관점, 아, 스스로의 면과 관련이 있을 때 자기 참고 효과랍니다. 그러니까 상상한다는 건 그 자료가 너 자신의 관심과 목표와 어떻게 관련이 있는지를 상상하는 게 너를 배우는 걸 도와줄 거래. 주제문하고 아래쪽에 이렇게 풀어내죠. 글은 대의파악 유형으로 내기 엄청 좋습니다. 정교화에 대한 학습은 정교화를 통해서 이루는 게 가장 좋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대의파악 유형도 엄청 좋아요. 빈칸 함의 추론 이런 건 다 여기다 뚫으면 되지. 앞부분에 마지막에 해도 되고요. 너무 짧아서 삽입은 힘들고 순서를 내면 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좀 어거지가 되긴 하겠네.
그러니까 하나 이거를 주어진 글로 주고 A 이렇게 주고 B, C 하거나 A, B, C 하거나 이렇게 하면 좀 약간 한쪽이 너무 기니까 좀 별론 것 같고 대입항 유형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수고했습니다.